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에 올인하고 있는 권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주말 저녁인데 좀 제 생각들을 저는 이제 틈틈이 어떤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까 하고 이제 메모장에 큰 주제 정도만 일단은 꼭지 정도만 뽑아서 이렇게 적어 놓는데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것과 짧은 스치는 생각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2차전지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꼭 조심하셔야 될 것들, 당연히 좋은 분들이 나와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는 너무나 좋은데, 이상한 뭐 예를 들어서 전체 시황을 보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 너무나 전체적인 시황이나 매크로를 보는 분들이 너무나 좋죠. 그런데 그분들이 약간 2차전지 섹터 전체는, 이 세부적인 한 섹터에는 조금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을 내리시는 것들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2차전지 당연히 전체가 좋긴 한데 그분들은 막 이렇게 이런 수급이나 이런 것들에 의존을 하게서 아무래도 뭐 오르면 또 빼고 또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을 좀 더 빈번하게 일반적인 이 섹터 투자를 하시는 분보다 좀 더 본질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더 단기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꼭 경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 2차전지 저는 이제 전문으로만 하고 있는데 거의 2차전지 영상들이 한 몇백 개 정도 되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경쟁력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힘들 때건 이게 거의 2차전지도 사실 갑자기 조정을 당하면 이렇게 잘 나갈 때도 뭔가 한 것들이 트리거가 돼서 노이즈가 된다고 하면 또 갑자기 또 20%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그런 노이즈들이 생겼을 때 이게 진짜 섹터의 근간을 흔들 것인지 안 흔들 것인지를 빠르게 판단해서 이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저는 그런 것들을 좀 판별을 해왔다라고 생각하고, 못 나갈 때건 지금 잘 나갈 때건 일관되게 계속 우상향 섹터임을 인지를 하고 물량을 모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행히 제 자산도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다가 지금 최고 수준에 올라왔습니다. 구독자님 계좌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굉장히 경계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는, 여러 섹터를 다루는 분들은 이렇게 잘 섹터가 좋은 섹터를 중심으로 다루기만 하면 돼요. 이제 좀 그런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좀 뭐라고요? 질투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내가 이렇게 애정을 갖는 섹터들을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고 언급을 하고, 뭔가 전문가 행세를 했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많은 조회수와 이게 응원 이런 것들을 받는다는 것들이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자리에만 있었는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도 저도 구독자 굉장히 빨리 늘고 있긴 하지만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긴 합니다. 사실 근데 그분들은 뭐 내려왔을 때 책임은 지지도 않거니와 저는 당연히 그것들이 책임으로 제 계좌가 줄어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들도 다 보고 있는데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나 좀 안타까운 게, 이게 특히 내릴 때는 아무도 얘기 안 해요. 폭락할 때 모아가자고 하는 거는 절대 얘기 안 합니다. 테슬라도 완전히 100달러 갔을 때는 아무도 얘기 안 합니다. 무섭고, 우리 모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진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섹터에 대해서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런 말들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굳이 하는 이유는 이상한 전화번호 등으로 유도하는 광고 채널이라든지 너무나 이런 것들도 많더라고요. 2차전지에 대해서. 그리고 차트를 보고 이거 사고 팔라 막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야 이거 거의 다 왔다, 유명하신 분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차트 보면 이제 거의 매물 다 나왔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이런 것들을 특히 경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몇십 년간 투자를 하실 생각이면은 이제 장기적으로 계속 수익이 나는 그 모델을 만들어야 되지. 예를 들어서 많이 제가 해서 60% 이게 수익을 났다 해도 팔았어요. 그러면은 그것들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또 다음 섹터를 찾기가 그렇게 쉬운 나라의 모델이 아니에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메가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변에서도 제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돈을 많이 굴리는지 사실 모릅니다. 그런데 일부 제 친구들도 그래도 너 운이 좋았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그리고 제 2차전지 그렇게 아무리 필사적으로 이야기를 해도 아 이미 다 오른 거 어떻게 해? 그거 운이 좋았지. 이제 너는 이제 다음 섹터를 찾거나 그렇지 않으면 끝났어 라고 이렇게 넘어가요. 그렇게 그런 철학이 있는 것을 모르고. 근데 이렇게 또 오르는 거, 왜냐면 이것들이 지금 1, 2년 오르고 끝나는 것들이 아니라는 그 메가 섹터, 메가 트렌드가 이게 있다라는 거예요. 거의 10년 이상 가까이 크게 움직이는 섹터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 일반적인 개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건데, 그런 과오를 벗어 과오에 빠지면 안 되십니다. 이런 것들을 단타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런 부분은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섹터 얘기보다 더 먼저 준비되어야 되는 것이 이런 뭐 책 같은 이야기라고 하시면 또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이런 투자에 대한 뭐랄까요? 기본적인 마인드가 먼저 정착이 되고 이런 것들을 들어야지 소화가 되지, 그런 것들이 선제 조건으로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런 것들은 뭐 60% 아무리 60% 70% 한번 났더라고 하도, 아무리 2배 3배 났더라 해도 또다시 그것들을 경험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틈틈이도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체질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삼성SDI 뉴스가 나왔죠. 삼성 SDI가 이제 엔솔, 아니죠. 삼성 SDI하고 포드하고 합작 시설을 짓는다는 거, 3, 40kWh, 기가와트시로 난다고 금요일 저녁에 났어요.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또 시외에도 크게 에코프로비엠의 2% 정도 상승을 또 이끌었고, 이런 것들을 보면 또 앞에 월요일에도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영원한 친구도 적도 없다. 이 합집산이 가속화되고 있다. 여기 보면 GM하고 이건 다 지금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MOU 체결, 이거 제가 텔레그램에도 찌라시가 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1시쯤에 말씀드렸는데 거의 뭐 끝나고 한 4시, 5시 정도에 바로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근데 사실 이거는 어느 정도 업계에 소문은 나 있었긴 했었죠. 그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G4공장 같은 경우는 하기를 좀 꺼려 한다. 그것들이 지금 삼성 SDI에서 이것들을 교섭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들 이미 뭐 시장에는 어느 정도 알려졌던 건데 이런 것들이 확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삼성 SDI가 이제 좀 진기하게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워낙 사실 이게 보면은 요즘에는 확실히 LG에너지솔루션은 완전히 진짜 왕의 패권을 쥔 것처럼 잘 나가고 있고, 삼성 SDI도 이제 조금씩 원래 제야의 고수처럼 있다가 확실히 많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SK온만 조금 흔들리고 있는데 좀 잘 되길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또 뒤에서도 다른 SK 쪽의 부품사들의 필사적인 움직임에 대한 업계의 소문들이 있어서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고요. 얘네들은 원래 LG에너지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LG에너지솔루션이 GM을 놓쳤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얘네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원통형 GM에서 각형을 하길 원한다. 이런 것들을 원통형하고 각형을 하길 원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LG에너지솔루션에서 더 큰 거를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타입에 대한 이야기가 GM에서 니즈가 있었다는 부분도 있고, 거기에다가 뭐죠? LG도 SK 포드 거를 어디죠? 잠깐만요. 제가 헷갈리는데, LG도 포드 거를 또 합작 공장을 또 일부 가져가죠. 그래서 또 없었던 것들이 또 추가됐고, 또 LG 입장에서는 또 일본도 가져가고, 또 지금 이제 포드가 다음 주에 또 사장이 방문한다고 하죠. 포드도 전기차 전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또 저 추가적인 여력도 있고, 뭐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만, LG 입장에서는 거래선을 또 다변화시키는 것들도 더 중요하고, GM한테만 너무 의존도가 크면은 또 안 되니까 서로서로 다 각자 니즈가 있을 겁니다. 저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들이 LG에서 그만큼 다른 쪽에서의 수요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특히 저는 테슬라 쪽에 대한 수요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애리조나 그것도 결국은 더 확대해서 짓기로 했잖아요. 이런 테슬라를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더 걱정할 필요는 없고, 당연히 이런 쪽에 LG value chain들은 더욱더 강화된 움직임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당연히 이제 삼성 SDI도 저도 삼성 SDI를 갖고 있는데, 사실 주변에 제 친구들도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저한테 물어봤을 때도 삼성 SDI는 좀 팔지 마라. 더 좋은 소식들이 오히려 들어오려면 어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그리고 이게 사실 그 소재 이런 거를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많은 생각이 드셔야 되는 게, 그때 예를 들어 삼성 SDI가 이런 호재 뭔가 합작이 나올 것 같다라는 뉴스는 이미 나왔어요. 사실 이런 것들이 옛날에 이재용이 그 다른 사장들 회의 때 다른 사장들이 이런 최윤호 삼성 SDI 사장한테 수고했다 막 이런 인터뷰들도 많이 나왔기도 했고, 이런 협의 중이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 근데 그 뉴스가 떴을 때도 막 7, 8% 오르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 시간이 지나면 또 그런 것을 잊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시 어느 정도 또 조정이 되고, 이런 것들이 소식이 나왔을 때 아니면 소식이 바로 나오기 직전에 이런 것들이 점핑을 하게 되는데, 모든 사이클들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실 미국 시장에 이렇게 개화를 예상을 했었을 때에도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얘기를 했을 때 그런 것들에 힘을 받아서 오르지만 또 다시 조정될 때는 사실 사람들은 다 잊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생각보다 사람들이 다 굉장히 빨리 잊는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재건축 같은 거 할 때도 착공 들어가면 한번 오르고, 또한 이제 중간에 이제 모습들이 나타나면 또 오르고, 완공되면 한번 오르듯이, 이런 것들도 주가 같은 경우에도 기대 심리를 거쳐서 최종 그것들이 가시화 될 때까지 좀 단계적으로 오른다. 그래서 더욱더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기는 쉽지 않다. 뭐 일부는 스윙 투자처럼 일부 현금화하고 좀 더 고수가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 단기 고점에 팔고 좀 더 밑에서 사고 이렇게 하면 좋지만, 일반적으로 아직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트레이닝 안 되셨기 때문에 좀 어려우실 부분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LG 쪽도 이제 이런 것들이 더 훈풍이 LG 밸류 쪽도 많이 들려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 테슬라 기가팩토리 이야기를 좀 하게 되면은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또 다 물려 있는데, 테슬라 기가팩토리가 이번에 안 나왔죠. 그래서 이제 멕시코만 나왔고, 사실 Investor Day 때도 저도 주주 테슬라를 좋아하는 주주지만 좀 허무했습니다. 그런데 또 따지고 보면은 이게 모건 스탠리의 조나단 아담스에서 나온 이제 리포트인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요지는 이것들이 저는 좀 더 지나고 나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모델 2 같은 경우도 이번에 발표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런 거죠. 모델 2를 발표를 하면은 모델 2를 여기서의 최종 결론은 모델 2는 이 당연히 안 하는 게 맞다. 왜냐면 당장 내년에 출시를 하는 거면은 발표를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말씀드렸듯이 뭐 2년 3년 뒤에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출시를 하게 되면, 지금 이제 브리핑을 하게 되면 그 수요 때문에 2년 동안 3년 동안에 이런 것들이 주문을 안 한단 말이에요. 다른 테슬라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소비를 이연시키는 주문을 좀 미루게 하게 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수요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어떤 그 용어가 있는데, 심지어 그 수요가 delay 되는 바람에 실제 이 모델이 생산이 늦게 되면은 망하는 회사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모델 2에 대해서 좀 더 확정적으로 가시화되고 1, 2년 정도 직전에 나왔을 때 이야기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더 정확한 마케팅 방법이긴 합니다. 지금 뭐 항상 애플도 항상 직전에 브리핑은 하곤 했었죠. 그런 것들이 이게 이런 것들을 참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모델 여기에 보시면 요 두 모델, 요거는 아마 van이고 요게 모델 2 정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만, 장기적으로는 10가지 모델을 간다라고 하죠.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었고, 기가팩토리 이야기를 좀 더 사실 제가 계속 밀고 있는 게 희망사항이 이제 한국 기가팩토리, 저는 이제 계속 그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되면 LG 밸류체인들이 진짜 우리나라 배터리의 혁신적인 점프를 가져올 수 있는 빅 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멕시코 공장밖에 아직 발표를 안 했고 다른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착공에 들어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한두 개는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한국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게 우리나라 그 관계자들이 또 인터뷰를 했었죠. 그런 것들이 또 잘 되도록 열심히 물밑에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이제 좀 긍정적인 이야기들도 해주셨는데, 된다라고 하면 만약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4월에 방미를 한다라고 하면 그때 조율돼서 발표할 확률이 높은 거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기대는 낮춰야 되는 건 맞습니다. 아직 근데 자꾸 이렇게 저도 그것들이 워낙 큰 이벤트다 보니까 자꾸 여러 인터뷰들을 좀 보게 되고 여러 가지 팩트들을 종합을 하게 됩니다. 저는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이번에 인도네시아가 뭐 캐나다가 되고 하더라도 당연히 이제 10개 정도를 더 지어야 되기 때문에 기가코리아는 언제든가는 무인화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 많이 드렸던 LG에너지솔루션의 JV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LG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다음 주는 좀 이제 삼성 SDI가 value chain들이 아무래도 좋을 것 같고, 좀 요즘에 아직 안 오른 것을 보면은 LG화학도 사실 조금 별로 안 올랐어요. 다른 애들은 다 신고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LG화학의 경우에는 사실 아직 신고가를 쓰지 못했습니다. LG화학 같은 경우도 굉장히 탄탄한 value chain들을 갖고 있고 원자재에 또 있고, LG엔솔 자체를 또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지분을 가지고 80% 90% 정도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양극재도 얘네들이 LG엔솔을 가져가면 다 나중에 내재화율을 장기적으로는 40% 정도 한다라고 했죠. 그러면 다 LG화학에서 내재화를 하는 겁니다. 얘네들은 뭐 동박도 한다고 하죠. 또 이번에 그 일본 거 인수해가지고 분리막도 도레이 거 한다고 하죠. 그 다음에 뭐 분리막도 도레이 한다고 하죠. 동박은 SK 쓰고 있지만 또 나는 전부 다 자기네 거로 내재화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굉장히 조금 중요한데 사실 생각보다 다른 전통적인 양극재보다는 좀 덜 오른 것 같아요. 좀 조정되면은 아니면은 좀 순환매가 돌고 있으니까 이것들을 한번 저도 좀 더 뭐 당연히 지금도 갖고 있지만 더 확대해볼까도 검토를 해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는 건 불가능합니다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LG 밸류체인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아하는데 여기 4680 배터리가 앞으로는 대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양극재는 엘앤에프 거 쓰고 있고, 동박은 SKC 쓰고 있고, 분리막 도레이, 음극재는 BTR하고 샨샨 쓰고 있고, 도전재 나노신소재, 리사이클은 라이사이클이라고 LG화학에서 합작한 겁니다. 여기서도 다 같이 하는 겁니다. 또 LG화학에서 또 리튬까지도 광산까지도 매입을 했잖아요.
특수전해지는 천보도 많이 그래도 지금 올랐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제가 또 한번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테슬라 4680 배터리의 value chain에 속해 있는 기업들을 잘 봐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 다 지금 많이 올랐긴 했습니다. 동박도 이 SK value chain들을 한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이게 SK 결론부터 얘기하면 SK value chain도 여기에도 제가 에로아 skiet 이야기하면서 SK 소재 회사들의 발버둥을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며칠 전에 한번 SK 그룹들이 좀 수율이나 이런 자금 문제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이 밑에 걸쳐있는 소재회사 SKC나 SKIT 이런 애들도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얘네들의 발버둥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보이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그것도 다 들으셨겠지만 LG하고 SK의 관계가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안 보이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SK 쪽의 것들은 전부 다 장기적으로 배제를 할 거예요. LG에너지솔루션에서 SKC 쓰고 있는데 이 SKC는 엔솔에다 납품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납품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SKIT가 왜 이렇게 부진을 하고 있냐면 원래는 자기네 SK온에다가 한 60, 30%, 50% 정도를 납품하고 나머지 30%를 엔솔에다 납품하고 20%를 삼성 SDI에다 납품하고 있는데 지금은 90%를 SK온에 납품을 하고 있답니다. 그만큼은 그 얘기는 점점 점점 다 뺐다는 얘기입니다. SKC도 점점 점점 뺄 거예요. 다 이미 그것도 뉴스에 나왔고 많이 시장에 회자됐지만, 그렇게 하면은 이런 SK 계열사는 어떻게 해야 되냐. Captive market인 SK온이 잘해줘야 돼요. 근데 SK온이 지금 요즘에 빌빌빌빌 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사실 2차전지 좋지는 않은 거예요. 우리 K배터리에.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 직납을 노리는 거예요. 직납을. 직납. 유일한 해결책이 지금 단기적으로는 그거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면 그 삼성 SDI나 SK, LG 에너지 솔루션에는 납품을 못하는 것이 점점 줄여가는 것이 맞고 있고, 뭐 파나소닉이나 아니면은 파나소닉도 뚫기도 사실 또 쉬운 건 아니죠. 자기 회사 보통 거 쓸 테니까, 소재 회사들 자기 일본 거 쓸 테니까. 그래서 직납을 많이 노릴 거고, 테슬라의 value chain에도 이런 SK 계열사들이 좀 많이 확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박도 SK 쓰고 있고요. 이런 분리막은 미정인데 여기 SKIT가 굉장히 열심히 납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 제가 파악한 자료에는, 파악한 소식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참조, SK 온이 이렇게 captive market이 부진할 때 얘네들이 내세울 해결책은 그런 것이 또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OEM 쪽에서 SK 계열사들이 좀 확대될 여지가 있다라는 부분은 좀 더 영업적으로 더 열심히 좀 마진을 낮추더라도 할 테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노 신소재는 역시나 또 진짜 다 여기에 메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굉장한 회사이고요. 엘앤에프도 가고 있고, 엘앤에프 요즘 좀 좋지 않은데 그런 부분은 또 제가 따로 한번 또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엘앤에프 영상을 또 제가 많이 올렸긴 했으니까. 그리고 그래서 또 LG화학도 어떻게 보면 LG 엔솔에서의 captive market을 가져가는, 다른 애들은 SK 계열사들은 SK온만 바라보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지만 LG화학은 엔솔만 바라봐도 충분한 captive market이다. 거의 사실 세계 1등을 차지할 회사니까 LG화학이 한번 또 이제 또 주목을 받는 시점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인 이야기입니다. 제 단기적으로는 뭐 예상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네, 그 부분은 조금 요즘에는 또 여러 가지 3월 달에는 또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 가지 IRA가 나오면은 또 그런 것들이 후에 비즈니스 모델들이 좀 확정이 되고 더욱더 가시화되는 움직임이 보일 겁니다. 그 전에도 사실 이렇게 확정을 빨리 이것 또 소재 회사들은, 일부 회사들은 이것들이 확정하고 이런 것들을 비즈니스 모델을 확정 짓고 그 이후에 움직임을 한다는 회사들도 있고, 최종 OEM 회사들은 이런 것들이 만약에 좀 잘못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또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확정 짓기도 원하는 OEM 회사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회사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를 텐데 그런 것들이 좀좀씩 요거 MOU 같이 이렇게 미리미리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에는 더 많은 것들이 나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더 좋은 부분이 최근 매크로가 좋지, 옛날에는 우리나라 배터리가 혼자 좋고 매크로가 계속 안 좋은 상황에서 막 더 올라가려고 하면은 막 누르고 같이 눌러지고 막 이런 상황들이 나와서 사실 신고가들을 많이 기록하지 못했지만 요즘에는 매크로가 좀 더 괜찮아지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금리가 이제 어느 정도 다시, 사실 제가 매크로 공부를 굉장히 오래 해가지고 그것들을 따로 또 방송을 하는데, 여기에는 2차전지 얘기만 또 중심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장기적으로는 아무리 지금 환율이 또 다시, 환율이 아니고 저희 금리가 좀 더 올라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만 예상외로 보다 지금 물가가 잘 잡히지 않아서 이제 금리가 좀 더 올릴 것이라고 예상돼서 또 나스닥이 최근에 한 달 내내 좀 빠졌지만 결국은 뭐 올라봤자 1, 2% 정도 이내의 수준에서 그칠 거고, 2%도 아니죠. 1% 정도, 1.25 정도 수준이겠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결국은 끝이 정해져 있으니 그런 것들을 겪음, 작년 같은 경우는 끝이 정해져 있지 않은 무한 올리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또 성장주도 힘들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올해에는 매크로도 좋아지는, 나스닥도 좋아지는 그런 환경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안정된다라고 하면 더 2차전지 value도 더욱더 예전처럼 정상, 저희가 원래 사실 30배까지, 30배 평균 넘게 받았던 섹터잖아요. 30, 40배 정도는 기본이 섹터였는데 굉장히 많이 막 10배 수준까지 떨어졌었죠. 그런 것들이 다시 정상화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24년 PER이 30, 40배는 이상 받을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이 경제위기 때도 좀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그렇지만 경제위기가 오는 것이 두려워서 어느 정도 빼놓으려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은 많이 하지 못했던 이유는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막 경제는 너무나 안 좋아질 것 같은데 너무나 2차전지는 너무나 생각하면 할수록 좋은 섹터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거의 막 제발 경제 위기 오지 마라 라고 기도를 한 것 같아요. 뭔가 분석을 한다라기보다 그만큼 2차전지에는 빠지면은 또 다시 들어오기는 너무나 힘든 섹터잖아요. 물론 이제 좀 비중은 했겠지만. 그래서 작년에는 참 그런 것들이 원래는 더 많이 훨씬 더 가야 하는데 불게 너무나 안타깝게 경제 위기를 만나서 많이 크게 주춤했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1년은 날라갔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이 더 이런 것들이 매크로가 안정될 것이기 때문에 다시 그 꿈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혹시 좀 짧은 주말에 한번 보셨으면 이제 어차피 내일부터 또 다시 또 2차전지는 저희는 또 전쟁을 또 시작해야 되니까 한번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채널 많이 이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홍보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뿅.